서희와의 관계를 제가 더 서희스럽게 해야 되는데 제가 많이 보이는 거, 이게 정말 그 싫었어요. 근데 첫 촬영할 때 감독님이 어, 얘기를 해주셔갖고 어, 아, 네. 이렇게 해주셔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이런 말잔치에 제가 그냥 춤을 추고 있는 거지, 사실 저는 선배 아니고 후배예요, 제가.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때 맨날 그 얘기를 가끔 했는데, 홍이는 이렇게 보면 그냥, 어, 그냥 예쁘장하고 영화 배우고 그냥, 어, 언젠가 어디선가 흔히 볼 수 있는 얼굴 이런 정도로 이렇게 약간 수채화처럼 왔는데 영상에서 보니까 안 예쁜 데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너무 샘났어요. 어, 코를 보면 코 옆선도 예쁘고 어, 입술과 턱 거기도 서, 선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러니까 눈도 그렇고 거기에다 단어 하나의 표정이 바뀌는 게 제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홍이 촬영하고 나서 나의 연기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, 어, 되짚어 봤던 시간들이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게 한지 이제 일 년도 훨씬 넘었잖아요. 이제 저는 백화점에서 옷을 살 때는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입어보고 물어보고 대보고 이러다가 마음에 딱 드는 걸 정한 다음에 돈 주고 사면 얼마에 사는지를 잊어버려요. 제가 아주 delete 키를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어떤 뭐가 있었을까 잘 몰라요. 그런데 그래서 저는 지브이 할 때마다 영화를 봐요. 졸기도 하지만 그래도, 어, 여지껏 뭐 할 때마다 봤어요. 근데, 어, 오늘은 보니까 아, 영화 본 얘기하는 게 아니죠?
네, 말씀하셔도 하셔도 됩니다.
<laughs> 해도 되나요? 예.
네, 네.
아, 슬펐어요. 오늘은 상당히 슬펐는데, 어, 저 진행하시는 선생님이 제 마음의 그 슬픈 느낌을 딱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. 어, 사람 마음의 진심은 이 안에 있는데 그걸 여러 가지 색채로 이렇게 흩뿌려 놔서 그걸 제대로 표현을 하질 못하고 그리고는 엉뚱하게 튀어나오거나 내가 일찍 가야 되는 거 분명히 아는데, 어, 뭐 만나서 영화 볼까요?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생활에도 참 많이 있거든요. 어, 저희 집 양반이 이천육 년도에 위암 수술을 해서 위를 다 절제했어요. 근데 절제하고 집에 와서 이제 저하고 둘이 방학 때 이렇게 있는데 제가 테트리스 아니 테트리스 아니고 그 아 테트리스 아니고 요즘 컴퓨터 사면 다 예전에 옵션으로 주는 거 그 카드 게임 있어요. 카드 이렇게 어, 그 뭐죠? 숫자대로 맞춰서 이렇게 따라락 날려보내는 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. 근데 시간이 네 시, 네 시 반 시계를 보면서도 속으로 아, 남편 밥 먹을 거 챙겨줘야 되는데, 근데 이걸 계속 하고 있으면서 머리는 일로 가 있고 손은 여기서 있으면서 내 마음이 물 먹은 솜 같았어요. 근데 오늘은 그 장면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지? 어, 사람이 살면서 그냥 좀 더 있는 그대로 그저 옷 하나도 걸치지 않아도 다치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듯이 이렇게 살 수는 없을까? 오늘은 잠깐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어, 감독님이 그 세심함하고 또 잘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명감하고가 저는 어, 그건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이 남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장이 이건 무슨 패밀리 같아요, 다. 뭐 감독, 촬영 감독님이 조명도 하고 또 뭐 의상팀 뭐 이렇게 아주 소규모인데 다들 가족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 제가 좀 약간 그 속에 이렇게 쓱 들어가기에는 제가 너무 나이가 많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, 너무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그, 그 모임, 어, 이런 것을 제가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뭐 영화가 어떻다 그는 각자 정의를 내릴 수도 있고 가져가는 그 양이나 색깔이 다 다르지만 이것만큼은 이 가족 같은 분위기의 촬영팀이라든지 뭐 조명이라든지 의상이라든지 뭐, 어, 너무 어, 어떻게 요렇게 만나지? 자매도 형제 자매도 요렇게는 안 되거든요. 모든 갈등의 시작은 남매나 형제에서 시작되잖아요. 근데 아니었어요. 그래서 홍이 하면은 그 생각이 그, 그 따뜻하고 서로 진짜 있는 그대로 따지지 않고 걱정해주고 어, 뒤에서 받쳐주고 이런 그 패밀리라는 느낌이 제일 많았어요. 예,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저희가 영화제 때 뵀을 때는 그 정해진 시간이 지금보다 훨씬 짧아가지고 그냥 정말 문답 문답 이렇게만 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라는 인상이 들고 또 이렇게 집중해 주셔서 그게 느껴집니다. 그 감독님 굉장히 디테일 그 섬세하시고 또 그 앞서 저희 같이 말씀 나눠봤을 때 우직하게 또 고집스레 뭔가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 장인 정신도 있으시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는데, 그 디테일을 만들어간다라는 게 사실 뭐 말이야 쉽지만은 그걸 작업으로 구현해낸다는 게 참 쉽지 않은 부분이었을 것 같은데요. 전 특히 뭐 대사 이게 뭐 어디 어떤 것이 더 뭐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뭐 종합이겠죠. 근데 어, 인물들의 그 다면성이라고 할까요? 어떤 하나의 감정으로 가지 않고 좀 달리 보인다거나 같은 말도 어찌 보면 칭찬 같다가 어찌 보면은 약간 어, 왜 이렇게 못되게 말하지? 약간 이런 마음도 들게 하는 그런 어떤 대사들을 쓰는 것도 굉장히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감독님 나름의 그 인물들의 입체성을 만들어가기 위한 과정, 어떻게 좀 이 영화 드라마로서의 디테일을 만들까에 대한 좀 고민을 하셨을까? 이 부분 좀 여쭤보고.